네, 안녕하세요. DJ 영스베이비입니다. 자, 오늘의 먹방은요, 마라탕면, 군만두, 김말이, 단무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군만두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김말이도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마라탕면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김말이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마지막 군만두도 여러분들 한 입, 저 한 입. 끌리요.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너무너무 기뻐서 저절로 웃음이 나시고요. 섹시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짜이찬스 베이비 카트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